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화사한 그녀에서 지혜 역을 맡은 엄정화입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나리오를 코로나 중에 받았고, 그래서 더욱더 의미가 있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즐겁게 촬영했고요. 그리고 이렇게 개봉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네, 오랜만에 관객들을 만날 생각에 너무 설레입니다. 네, 영화 시나리오가 코로나를 겪으면서 현저히 정말 없어졌어요. 그래서 이 시나리오를 코로나 중간에 받게 된 게 굉장히 좀 의미가 있다고 생각했고요. 그래서 정말 즐겁게 즐기고 싶어서 이 영화를 찍으면서 배우들과도 굉장히 즐겁게 촬영했고요. 부디 이 영화가 그냥 재밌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으로 촬영에 임했습니다. 그래서 진짜 이제 개봉을 앞두고 있는데 많이 설레이기도 하고 또 긴장도 되고 그렇습니다.
영화 이제 보셨으면 아시겠다시피 그 지혜 역할은 사실 뭐 시나리오 이제 정리할 때부터 이 복합 장르를 가지고 있는 작품이잖아요. 뭐 코미디도 있고 또 드라마도 있고 휴먼, 그다음 미스테리, 약간 스릴러적인 요소 뭐 그런 것들이 워낙에 이제 다양하게 나오는 영화였어요. 저한테도 좀 쉽지 않은 좀 도전이었는데 거기에는 뭐 제작진과의 이견 전혀 없었습니다. 뭐 저랑 같이 제작진하고 엄정화 선배가 거의 1순위였고 걱정은 하나였었죠. 엄정화 선배님이 안 하시면 아마 이 작품 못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라고 제가 제작진한테 얘기를 했을 정도로 했었는데 다행히 정화 선배님도 흔쾌히 또 받아주셨고 같이 또 시나리오 이야기 많이 하면서 의견도 많이 좀 나눴던 것 같아요. 그리고 현장에서도 뭐 조금 뭐 놀랬던 게 정화 선배님이 이제 한신 한신 찍어가면서 관객들한테 어떻게 하면 즐거움을 줄까가 눈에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오케이 마담이나 그 전 작품들 보면 좀 즐거운 작품들 보면 선배님이 되게 고군분투했었고 한신 안에서 어떻게 아이디어를 내고 또 감독과 상의하고 어떻게 하는지 또 배울 수 있는 현장이었고.
네, 정면에 손동작 좀 부탁드릴게요.
네가 드디어 나한테 오는구나.